안녕하십니까, 영와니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추석을 맞이하여 벌초를 해야 됩니다. 이제 벌초를 해야 되는데, 벌초하기 전에 예초기 부속을 좀 주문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나무도 잘린다는 원형 톱날도 좀 했고, 주문을 했는데 오늘 택배가 왔길래 지금 개봉하면서 한편 찍어봅니다. 벌초를 하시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벌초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예초기 어깨끈입니다. 어깨끈. 그래서 지금 유튜브 다른 채널에 보면은 만들어서 사용도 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뭐 이 어깨끈이 크게 비싸지 않아서 한 2, 3천원 하길래 그냥 샀습니다. 그래서 이 어깨끈의 장점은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밀었다 당겼다 하면서 좀 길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예초기 이제 대에 걸리고, 대에 이렇게 걸고, 이거는 어깨끈 이렇게 묶는 건데요. 그게 사람에 따라 발 길이가 다르고 자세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걸게 되면은 아주 상당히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직접 만든 것도 좋긴 한데 이제 구매를 해서 쓰게 되면은 이렇게 길이 조정이 가능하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남하고 같이 할 건데 두 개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도날인데 이거 한 5,800원. KC 마크가 있는데, 싸제품들이나 Made in China 같은 경우에는 KC 마크가 없는 것들은 이제 제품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어렵죠. 그래서 혹시나 예초기 칼날이 돌에 맞는다든가 부러진다든가 회전력에 의해서 원심력에 의해서 이제 파손된 날이 내 몸에나 주위에 날아가서 부닥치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다소간 비싸더라도 반드시 KC 마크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안정성 확보가 좀 유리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회전을 이렇게 왼쪽으로 하죠. 이렇게 쓰다가 이쪽 날이 다 딸게 되면은 이렇게 교환을 해서 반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칼날이 굉장히 세네요. 손을 잠깐 꺼졌는데 손이 약간 빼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잠깐 얼마 정도 칼날이 위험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엌칼 정도 수준입니다. 이런 종이가 이렇게, 어우, 엄청난데요. 이거 사람 한 대 맞으면 큰일 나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나무도 다 쳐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강도가 얼마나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 날이 노후가 되면은 그라인더에 갈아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끝부분이 마모가 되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마모가 되면은 요거를 좀 한번 잘라서 재활용해도 쓸 수가 있다. 그리고 그래서 굉장히 칼날이 위험하네요. 우리나라 국산 2,000원짜리 칼날보다 훨씬 더 소리도 단단하고, 네, 칼, 아유, 이건 뭐 부엌칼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이번 주말에 비가 안 오면은 벌초를 할 거고요. 전국적으로 이번 주말 토요일, 일요일 비가 온다라고 하는데 비가 오게 되면은 아마 다음 주로 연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원형 톱날인데요. 지름이 25.4mm입니다. 10인치짜리입니다. 그리고 날수가 45피에서 이 회전 날수가 40개입니다. 40개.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쇠가 강성이다 보니까는 예초기 날에 들어가서 회전하다가 이 쇠 날이 부러진다든가 파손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이 파편이 튀었을 때 원심력에 의해서 본인이나 주위의 사람한테 피해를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안정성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Made in China보다는 그래도 Made in Japan에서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게 낫지 않나. 물론 가격은 차이나보다도 좀 두세 배 비쌉니다. 나름대로 나무도 베어낼 수 있을지 궁금한데 요번 추석 때 잡초를 제거를 하고 이도날로 접초를 하고 요걸로는 이제 나무를 좀 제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이 날로 그냥 쳐서 날렸는데 조금 굵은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인터넷 홍보에서 게시 인증을 받았다고 했는데 게시 인증이 어디 있노? 안 보이지?
네.
아, 여기 인증 마크인가? 일단은 뭐 쪽발이들, 예. 이게 요게 인증 마크 같은데 제가 뭐 일본어를 잘 몰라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일단 아무래도 Made in Japan입니다. 그래서 아마 Made in China보다는 좀 신뢰도가 높지 않겠나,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판단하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요번 주말에 내일이라도 비가 안 오게 되면은 이제 벌초 작업을 할 거고요. 벌초 작업을 하게 되면은 그것도 다시 한번 영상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칼날인데 이도날인데 마찬가지로 안정성을 좀 확보하고 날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칼날 교환할 때 반드시 안전장갑을 끼고 안전에 주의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품 이거는 뭐냐? 짜잔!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휴대폰 거치대 삼발이. 요거는 이제 제가 유튜브 이제 활동을 하면서 혼자 촬영을 하고 녹화를 해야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들고 찍는 것보다도 이제 요걸 착용해서 찍으면은 아무래도 떨림이라든가 이런 보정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업체에서 보내주면서 이렇게 뽁뽁이라 하죠. 에어캡으로 잘 포장해줬네요. 자, 외관 사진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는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박스도 있고 안에 파우치 가방도 있고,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어우, 포장도 깔끔하고 블랙으로 해서 이렇게 나왔네요. 다리를 한번 뽑아볼까요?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를 누르는 거야? 아, 이렇게 제키는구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문제가 뭔가 하면은 사용설명서를 안 봅니다. <laughs> 사용설명서를 보지 않고 그냥 자기 알고 있는 기술력으로 그냥 일단 해보는 거죠. 참 문제라는 거죠. 이러면은 안전에 대해서 확보가 잘 안 되는데, 아, 예, 괜찮네. 요거 19,000원인가 18,000원일 거예요. 정확히 금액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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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산발이 해서 고정을 하고요. 이렇게 벌리면은 이렇게 풀리고 딱 내려서 요 핀을 이렇게 꺾으면은 딱 고정이 되네요. 이렇게 딱. 아, 예, 딱, 딱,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산발이가 딱 되는 거고, 이제 여기에 핸드폰을 딱 꼽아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조립을 해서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아, 카메라가 뒤쪽에 있으니까는 이렇게 반대로 설치를 해서 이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수직도 가능하네요. 이렇게 하고,
아버지 토요일에 저 없으셔도 되겠네.
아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수평계가 있습니다. 수평계. 고정을 해야지 자꾸 흔들리면 안 되지. 가만히 있어 기다리면 나와. 이제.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수평계가 있습니다. 수평계를 보고 카메라가 수평으로 됐는지 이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제 제가 유튜브 활동하기 위해서 혼자서도 촬영할 수 있기 위해서 산발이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초기 날과 원형 톱날 해서 산소 벌초에서 풀도 깎고 주위에 잡목도 한번 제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고 우리 구독자분들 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이번 주말에 만약에 비가 안 와서 예초 작업을 하게 되면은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